하나, 둘, 둘.
현재 출발한 지 아홉 시에 출발하고 지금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구 분.
열한 시 삼십구 분이니까. 그리고 오늘의 운전기사 임장혁 씨고요. 여기 보시면은 승객 유프로 씨 계시고요.
승리.
안녕하세요.
양양에 도착했습니다. 아주 대 하조 맛식당 가서 우리 밥, 밥 맛있는 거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서핑을 타러 갈 겁니다. 여기 어디죠? 하조 맛식당.
이거지.
연정 어제 술 마셨어? 어? 어제 술 마셨어?
한잔 했는데 벌써?
<laughs>
십 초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맛있나요?
어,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laughs> 아, 왜 또? 쑥스러워요.
우린 지금 밥을 다 먹고 이제 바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파도가 굉장히 굉장히 장판 느낌이지만 그래도 일단 한번 가보고, 그리고 우리는 아직 초보자기 때문에 장판에서도 열심히 재밌게 놀 수 있다. 그렇습니까?
네.
네. Let's go. 임장혁 씨,
어?
기대되시나요?
<laughs> 어, 시크, 시크.
긴장되시나요? 잘하실 수 있으실 건가요? 저희는 이 와이, 와이키키 서프에서 주로 서핑을 하고 합니다.
왜 거부?
<laughs>
더 시킬까?
뭐, 서핑, 서, 서핑 어땠어?
아주 좋았습니다.
좋았어?
어.
서핑 어땠어? 섭도.
에이, 먹자? 먹자? 개꿀. 근데 서랍
지금 여기는 비가 오고 있고, 지금 운전기사 임장혁 씨도 바짝 긴장해서 <laughs>
막 집중해야 돼.
빡 집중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는 승객 유현정 씨.
오! 자리 정하기 게임. 뭐 하나 둘 땅 이렇게.
어, 어.
이렇게. 하나 둘 둘. 오케이. <laughs> 나 여기.
아, 일 대일이 진짜 어렵네. 일단 형, 저 들어갈게요. 하나, 둘, 제로. 와.
와, 와, 씨, 안 될까 했는데, 우.
와. 오케이.
하나, 둘, 하나.
아!
연정아 여기서 자. 여기는 내 자리. 여기는 장혁이 자리.
아.
여기는 <laughs> 육 퍼센트 자리. <laughs>
찍지 마요. 아, 근데 이제 뭐 먹지? 시내 가요? 아, 여보세요? 아, 네, 거기 아이러브 피자죠? 아, 네, 여기 그 포테이토 피자, 포테이토 피자, 포테이토 피자 하나 포장하려고요. 보시면 저희는 이거 먹을 거예요, 이거.
오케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저?
포테이토 피자 포장.
포테이토요?
네.
치즈 피자라 그랬는데?
포테이토 피자에 갈릭 소스 추가.
소스 추가.
근데 치즈라고 하셨어요.
아, 그래요?
네.
치즈 피자에 토핑이 아무것도 없죠.
네, 토핑이 안 돼 있어요.
아.
어, 어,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럼 비비큐도 들렸다 갑시다.
비비큐 그냥 아예 들려다 갈까?
네, 비비큐 저쪽입니다.
하고 뭐, 근데 저는 그렇게 포테이토라고 한 거. 아닌가?
포테이토를 한 거 같은데?
아, 존나 모순 같아, 지금.
포테이토 한 거 같은데?
아. 저희는 포테이토 피자 시켰지만 치즈 피자가 왔어요. 근데 막 보통 이제 아, 치즈 피자다. 아, 진짜 못 먹겠다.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이랬는데 저희는 감자튀김을 사서 위에다 올릴 겁니다. 얼마나 긍정적일까요?
아니, 그래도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비비큐 도착. 역시 양양은 비비큐지.
전자레인지.
네, 마이크, 마이크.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그냥 치즈 피자도 포테이토 피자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비비큐.
어, 트랜지션, 트랜지션. 하나, 둘, 셋, 얍!
어, 왜, 왜?
아,
어.
얍! 와!
와, 와.
와! 와우! 저 소맥.
소맥이야?
네, 저 소맥 먹을 겁니다. 저는 아사히 슈퍼 드라이.
어?
한매.
오케이.
절대 포기하지 말라. 사장님께서 잘못 들으셔서 우리에게 치즈 피자를 선사하셨지만 <laughs> 우리는 포테이토 피자를 먹을 수 있다.
그래 그래.
어떻게? 자, <laughs> 자, 보셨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 이 피자가 저희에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쎄맛이었지. 이거 맞지? 이렇게 하는 거. 아까 수제 부머링?
아이큐. 짠.
수제 부머링.
아, 부머링, 부머링 하자며.
미리 말해주세요.
부머링이 아니고 부메랑 임마, 부메랑.
에짜! 안녕하세요.
어때요? 맛평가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닭껍질을 갈릭 소스에 찍어 먹잖아요? 기분이 좋거든요.
진짜.
아, 이형 아까부터 올려.
못 사겠어.
오늘 처음 봤어. 제가 일부러 종이컵 안 썼습니다.
오, 일회용품 안 쓰기.
그렇죠. 섞으면요. 초장 맞아요? 어, 오.
<laughs> 알지? 호가든 거품 양 해야 되잖아. 알지, 알지.
진짜 잘생겼다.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점 찍냐? 뒤질래? 와, 이걸 찍어버리네.
움직이네요, 여러분.
우리의 양양의 밤을 추억하며.
아, 근데 형 오늘 살 되게 많이 빠졌다. 아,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좋아요.
열한 시, 열한 시 체크아웃 지금.
아,
열한 시 체크아웃이거든요.
아, 왜 그러냐.
일어나서 열한 시 체크아웃입니다. Good morning.
야, 순두부가 진짜야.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두 개요.
두 명이야.
감사합니다.
이거 심심하신 분 잘라.
아, 네.
심심한 사람 자르시오. 야.
아씨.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승객 육 퍼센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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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갑자기?
자, 자.
아, 씨.
예, 서퍼스 파라다이스.
만족스러워?
아, 제 작업 과정 이렇게 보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우리 태닝오일 사야 돼.
손님을?
어, 여기 있잖아.
어?
어디 가시죠?
아, 저희는 지금 동산해수욕장에서 해수욕 하려고 왔습니다.
와, 와, 갑시다.
근데 아, 우리, 아니, 그러니까 그 어머니들이 우린 이렇게 하잖아요. 중지로 하시더라고.
또 뭐에 꽂혔냐니?
오케이, let's go! 시원해? Cheers. 안녕, cheers.
예.
야야 야야.
Cheers. 야야. 하나, 둘, 셋.
영상이지.
그리고 우리는 태닝 할 겁니다. 등에 바르고 손, 손은 알아서 니들이 바르세요. 오, 섹시해. 씻지도 않고 저희는 지금 햄버거 먹으러 갑니다.
비박을 해야겠다.
양양버거.
그리고 요리를 할 거예요.
오, 예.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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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 진짜.
버팔로배. 손 여기로.
가, 순서 정해야죠.
아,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갈게요.
네.
하나, 둘, 둘.
오케이, 넣고. <laughs>
아, 맛있겠죠?
와우.
아, 너 면도 짜고 갈 건데? 우리는 이 차전으로 갑니다. 짜치는 트랜지션 한번 줘.
짝찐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야! 오!
예, 섭도. 갖다 놔.
여행이 끝났나요? 장혁아,
어?
머리 좀 잘라라.
넘기잖아.
새끼야. 어?
넘기고 다니잖아.
아이비리그 컷 말고 K리그 컷 한번 해.
그래, 그거라도 해야지.
어. 저희를 씻게 해주신 서프라벨 강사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맛있는 거 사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야지. 투볼란치에 유현정, 임장혁. 저희는 모든 여행을 마치고 집을, 집으로 갑니다. 현재 시각 아홉 시 사십이 분이고 또 양양에서는 비가 안 오더니 서울로 넘어오니까 비가 오네요. 그리고 우리 여기 옆으로
아.
여행 어땠나요?
여행?
네. 고생했어. 자, 여기 창문 내려주라. 고생했어요.
잔소리 좀 그만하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들어가요.
보지 말자. 들어가.
어, 진짜 보지 말자. 잘 편집해서 올리고요.
네.
제발요.
안녕.
아.
오.